한번 잘 다녀오십시오. 네, 바다로 보셔주십시오. 사회자의 진행에 따라 함께
NLL 사수하다 장렬히 전사한 30 하시겠습니다.
또 공념. 공념. 경례. 바로. 일동. 경례. 바로. 일동.
이번 정부 저도 노력할 겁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에 출연한 배우 천민희입니다. 이며 조국 해양수호 결의를 다지는 시간이
경례. 묵념.
제2연평해전은 우리 장병들이 북한의 도발을 온몸으로 막아내고 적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혔던 승리의 해전이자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생사가 오가는 전투 현장에서 목숨 바쳐 싸워 승리했던 제2연평해전의 영웅들 덕분입니다. 이들의 숭고한 희생은 우리들의 가슴 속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역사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것입니다.
제2연평해전은 한치의 바다도 적에게 내어주지 않겠다는 각오로 목숨 바쳐 이루어낸 값진 승전으로서 자유 대한민국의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며 우리는 결코 영웅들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국가보훈처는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쳤던 육용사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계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우원 중사의 아버지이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의 선배 전우인 제2연평해전 여섯 용사들이 보여준 헌신과 불굴의 의지를 가슴에 새기고 부여받은 임무에 더욱 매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우를 지원하는 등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재탄생하여 바다를 든든하게 숭고한 희생과 헌신에 진정가족과 참전 장병들의 안녕을.
서영석님은 고 서우원 중사의 부친으로서.
국민이 이 함대에 부여한 명령을 수행, 여러분 모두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여 서해.
오늘 조국의 바다와 사랑하는 전우를 장병들의 유전열을 지원하기 위해 2014년.
처럼 지나라 하라 내 이름 불러 하라.